안녕하세요 여러분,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은 즐거운 주말이고 토요일이네요. 그죠? 오늘 다 휴무라서 모두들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고 계시죠? 오늘 제가 또 이렇게 집에서 보시던 밖에서 보시던 예쁜 꽃 몇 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한 포트씩 찜해서 또 집에 한번 키워 보시고요. 또 구기, 눈으로 살짝 구경을 해도 되고 그렇습니다. 지금은 꽃들이 이제 계절이 계절인 것만큼 그렇게 예쁘게 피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나마 예쁘게 피는 애들이 있죠. 어, 시들고 해서 오늘은 오전에 꽃을 좀 많이 땄는데요. 그래도 또 꽃을 보여줘야 하니까 아, 또 괜찮은 아이들은 따지 않고 또 이렇게 한번 찍어 볼까 합니다. 오늘은 좀 예쁜 아이들 또 보내드릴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. 아, 상큼한 아이고 아주 예쁜 <laughs> 아이들이죠. 이 아이들 오래됐지만 어, 집에서 키우면 정말 예쁜 아이고 예전에는 <laughs> 굉장히 비쌌던 아이들이에요. 요렇게 예쁜 아이들. 오늘은 내가 이 애들 대품 십오 화분에 있는 아이들인데요. 제가 특가로 만 원씩에 한번 세 포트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하이트링 요렇게 예쁘게 피었어요. 꽃은. 그리고 삽수도 굉장히 예쁘고 십오 화분에 이렇게 다 돼 있고요. 어, 하이트링 한 포트에 만 원씩 요렇게 예쁜 아이 만 원씩에 제가 오늘 분양해 드립니까. 너무 예뻐요. 제가 보아도 너무 이 그 하이트링이라든가 뭐 이런 애플 블러썸 이런 아이들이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 그래서 부담 없이 집에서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 이런 하이트링이나 애플 블러썸 같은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는 제가 오늘 특가로 세 포트, 한 포트당 만 원씩, 만 원씩 세 포트밖에 없기 때문에 만 원에 드립니다. 그리고 지엘 그라시아가 조금 큰 아이가 있는데요. 이 아이는 제가 만 오천 원에 뭐 요 정도 하면 한 이만 원 정도 할 건데 제가 오늘 만 오천 원에 지엘 그라시아 한 포트 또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조울림, 조울림도 만 오천 원, 그냥 만 오천 원이요. 대품입니다. 만 오천 원 해드리고, 하이트 링이 있다면 또 하이트 킹도 있어요. 킹. 하이트 킹은 뭐 하얀색으로서 제일 예쁘다고 킹으로 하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. 이런 아이 킹은 제가 오늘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삽수는 좀 요렇는데 뭐 해도 되고, 아, 제가 아니면 잘라서 삽목을 해야 할 것 같은 아이고 요렇게 돼 있네요. 그래서 요거는 패스. <laughs> 그래서 조울림하고 조울림 만 오천 원, 그 다음에 지엘 그라시아 만 오천 원, 그리고 이렇게 예쁜 아이 하이트링은 만 원씩, 만 원씩 세 포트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또 이쪽으로 오니까 이 아이는 아랑여우리, 아랑여우리도 꽃이 예쁘죠? 아랑여우리도 제가 만 이천 원에, 만 이천 원에 한 포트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아랑여울입니다. 이쪽으로 와서 이 아이는 어, 송 시리즈고 송노랑아인데요. 제가 만 원에 한 포트 해드리겠습니다. 송노랑아 만 원, 요렇게 골드립이고 요런 아이 만 원입니다. 어, 다지가 너무 예쁘게 피어 있는데요. 삽수가 좀 안 이쁘고 요렇게 자르는 자국이 있지만 이 아이 예쁜 꽃 보시려면 제가 만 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다지입니다. 다이너스 디다지 만 원, 요런 아이 삽수는 요렇고, 혹시 꽃을 보기 위해서는 다지 좋아하시는 분은 이 아이 해도 괜찮을 듯 해요. 삽수도 튼튼하고. 그리고 이 아이는 모드닝, 모드닝 만 원 되겠습니다. 모드닝도 만 원. 그리고 연지투가 또 이제 꽃이 한 포트 올라왔는데 연지투도 제가 만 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연지투 꽃대는 두 개 올라와 있고 요렇게 예쁜 아이 연지투 만 원에, 만 이천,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만 원 연지투입니다. 요렇게 꽃대 올라와 있습니다. 연지투. 연지투는 찾는 분들이 많죠. 그리고 이 아이는 노얄 브라이드인데요. 노얄 브라이드. 이 노얄 브라이드 만 오천 원이면 굉장히 예쁜데 만 오천 원. 요렇게 사이즈 좋고 요런 아이 만 오천 원. 그리고 느본 플레르 있고요. 느본 플레르, 느본 플레르도 만 오천 원이에요. 요런 아이 요렇게. 그리고 이 아이는 상큼하게 생긴 아이 도넛 안내입니다. 도넛 안내도 제가 이 아이 오늘 만 이천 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만 이천 원. 삽수 좋고요. 요렇게 도넛 시리즈들이 색감이 다 거의 비슷한데 요렇게 돼 있어요. 도넛 안내나 도넛 신데렐라나 뭐 비슷비슷 꽃들이 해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음, 파니 발립스카, 파니 발립스카는 이만 원 되겠습니다. 파니 발립스카 이만 원, 이만 원.
또 요렇게 예쁜 아이 주주 오키. 주주 오키는 제가 만 이천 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주주 오키 요렇게 삽수 좋고 요런 아이 만 이천 원 주주 오키 되겠습니다. 어, 이 아이는 홍공주. 홍공주는 제가 보니까 다 나가고 이거 한 포트밖에 없어서 제가 살짝 숨겨놔야겠네요. <laughs> 얘는 홍공주는 수독. <laughs> 아, 저도 또 봐야 하니까요. 예쁜 거는. 그리고 이 아이는 애시라고 해요. 애시. 애시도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만 원. 요런 아이. 애시 만 원이면 굉장히 싸네요. 애시 만 원 되겠습니다. 애시. 요렇게 애시 만 원. 그 다음에 비비 또르르는 이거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비비 또르르 삽수 보시고 요렇게 튼튼한 아이예요. 비비 또르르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비비 또르르. 그리고 빨간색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, 요, 이 아이도 아, 블랙 블러썸인데요. 요렇게 블랙 블러썸 치고는 이 아이가 꽃이 장미형으로 이제 요렇게 이제 테두리가 살짝 검정 색깔 정도로 있죠. 그래서 많이 본 색깔 같은데요. 음, 요런 아이가 얘는 만 원 되겠습니다. 블랙 블러썸. 로열 브라이드가 여기 또 짱짱하게 한 포트 또 있네요. 이 아이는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삽수 보시고 요렇게 대도 튼튼하고 예쁜 아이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또 이 아이는 엠나인아 프리센스예요. 여러분. 요런 아이 키 크고 튼튼하고 삽수도 주렁주렁 나온 아이, 이 아이 엠나인아 프리센스도 제가 만 오천 원에 오늘 하겠습니다. 만 오천 원 요런 아이 엠나인아 프리센스입니다. 그리고 피치 어벤추리, 피치 어벤추리 이 아이 필요하시면 제가 삼만 원에 한 포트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러시아 제라늄 피치 어벤추리입니다. 피치 어벤추리 요렇게 꽃대 올라와 있습니다. 피치 어벤추리 삼만 원. 노스텔지어, 노스텔지어 요렇게 됐고요. 얘는 또 나중에 꽃 피면 또 찾는 사람이 굉장히 많을 듯도 해요. 이렇게 근데 밑에서 꽃대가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요렇게 이 아이 삽수는 이렇게 많은데 노스텔지어도 제가 만 오천 원에 오늘 한 포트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삽수가 굉장히 멋지죠?
그리고 이 아이는 소피 엠마입니다. 소피 엠마. 요런 아이 소피 엠마도 대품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어, 노얄 브라이드 요런 아이 삽수도 예쁘고 요렇게 돼 있는 아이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요런 아이 만 오천 원. 음, 비잔티움, 비잔티움 요런 아이입니다. 비잔티움은 제가 오늘 비잔티움은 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에 한 포트. 비잔티움은 만 오천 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날씨가 후덥지근하고 습도가 굉장히 높아요. 나라 하모니, 나라 하모니도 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. 요렇게 삽수 좋은 아이고, 꽃대는 지금 보니까 두 개가 올라와 있어요. 요렇게 있고 뒤에도 있고. 그래서 만 오천 원. 음, 그리고 이 아이는 보레, 에그서스 보레. 요렇게 이 아이, 이런 아이 있습니다. 음, 백조의 호수도 삽수가 조금 그렇고, 음, 유지 뉴 티, 타이라, 유지 뉴 타이라예요. 타이라. 요 신제품인가 봐요. 요 아이는 제가 유지 뉴 타이라라는 아이는 꽃을 피워봐야 알겠지만 이 아이는 삼만 원 되겠습니다. 삼만 원. 유지 뉴 타이라 삼만 원. 안나 카레리나는 또 요렇게 꽃이 피고 있네요. 이 아이는 만 오천 원. 어, 안나 카레리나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물병, 이 아이는 엠마누엘 이만 오천 원. 엠마누엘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엠마누엘입니다. 엠마누엘 이만 오천 원. 그리고 인스피레이션도 어저께 제가 이만 오천 원에 드린다고 했으니까 인스피레이션 이만 오천 원. 이렇게 해서 하고, 습도가 굉장히 음, 높아요. 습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기 잘 통하고 바람이 잘 불 수 있도록 부는 곳에 꽃을 두면 좋을 듯도 합니다. 선풍기랑 제습기 좀 틀어줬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어, 제가 만 원짜리는 오늘 제가 만 원짜리 몇 개 해드리겠습니다. 미필드 로즈 요렇게 꽃피나요 만 원에 내가 드리겠습니다. 만 원. 두 포트 있습니다. 미필드 로즈 필요하시는 분은 미필드 로즈 두 포트 있으니까 요런 아이 미필드 로즈 만 원씩에 오늘 한 포트씩 드리겠습니다. 아, 보니페이스 버터플라이도 꽃이 굉장히 예쁜데요. 이 아이도 제가 오늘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버터플라이, 보니페이스 버터플라이 요런 아이 만 원에. 좀 약한 아이인데요. 이 아이가 어, 대는 요렇게 돼 있어요. 그래도 보시려면 만 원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보니페이스 버터플라이. 그리고 블루연, 밤에 뜨는 무지개 밤모 요런 아이 한 포트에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밤모 만 원, 요런 아이 밤모 만 원에 두 포트 있습니다. 요렇게 꽃이 피어 있는 아이가 있고 또 요렇게 꽃을 물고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 원, 밤모는 만 원씩에 요렇게 삽수도 좋지만 제가 오늘 만 원씩에 주고, 블루연도 한 포트 있는 아이 만 원에 제가 드리겠습니다. 블루연 만 원에 드리고, 어, 이삼일르, 이삼일르 스텔라 제라늄도 제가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만 원. 그리고 이 아이는 송스타강, 송스타강이고요. 요런 아이 송스타강 한 포트, 이 아이 제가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송스타강입니다. 빨간색으로 예쁘죠? 송스타강이. 블랙맘바, 블랙맘바도 제가 이 아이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만 원. 요렇게 꽃 피어 있고 요런 아이 만 원에 한 포트, 블랙맘바 요렇게. 그리고 주이시 메이플도 만 원. 주이시 메이플도 요런 아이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주이시 메이플, 주이시 메이플입니다. 만 원. 요런 아이 만 원에 한 포트. 그리고 엘알 블러썸, 엘알 블러썸도 만 원. 그냥 만 원에 오늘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엘알 블러썸. 요런 아이 엘알 블러썸 만 원에 한 포트. 둥글데라 로사는 꽃이 정말 예쁜데 여기가 요렇게 돼 있어 가지고 자르는 자국이 있어서 판매는 안 되겠습니다. 요런 아이는 아우, 이 아이는 누군지 모르지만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요. 어, 아, 스윗 로맨스, 스윗 로맨스네요. 요렇게 하고, 도넛 안내 요런 아이 있고, 혹시 뭐 올드 베리 두에 필요하시면 이 아이들 니갈 제라늄 필요하시면 어, 전화 주시면 되고요. 음, 또 이 아이는 헤이미시, 헤이미시는 요런 아이고 꽃이 삽수는 굉장히 좋습니다. 이 아이도 만 이천 원, 헤이미시도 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. 헤이미시 만 이천 원. 많이 덥네요. 습도가 높아서 더워요, 여러분. 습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좀 특이한 아이, 제라늄 마담 터보라는 아이인데요. 마담 터보는 요렇게 꽃이 예쁜 아이인데요. 이 아이들 제가 오늘 한 포트 만 원씩 해드리겠습니다. 요렇게 예쁜 아이 만 원. 요렇게 예쁜 아이 마담 터보. 그리고 에이본 필요하시면 꽃볼이 피면은 굉장히 예쁜데요. 아직 필까 말까 하는 아이 에이본이 한 포트 있고요. 또 오늘 하엽 정리를 조금 했는데요. 그렇게 많이 또 안 보이네요. <laughs> 하다가 말아. 송 블랙캣 구천 원, 송 블랙캣 구천 원입니다. 예쁘죠? 예쁜 아이 송 블랙캣 구천 원. 어, 조안 마리온도 구천 원. 요렇게 조안 마리온 구천 원 되겠습니다. 그리고 삭스 들린 셀마도 구천 원. 싹달란스 셀마 구천 원 되겠습니다. 음, 코니, 코니도 구천 원. 요런 아이 코니, 코니도 꽃 이뻐요. 꽃이 어, 튤립형으로 굉장히 예쁜 아이 코니도 구천 원 한 포트 있습니다. 그리고 예쁜 아이가 제가 보니까 아리따운 미소도 예뻐요. 요렇게 예쁜 아이 아리따운 미소도 구천 원 되겠습니다. 혹시 흰문우 크리스폼이 필요하시면 이 아이는 제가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흰문우 크리스폼, 야도 상큼하고 꽃냄새가 아주 좋아요. 흰문우 크리스폼입니다. 만 원 되겠습니다. 음, 예쁜 제니 구천 원. 예쁜 제니는 구천 원 되겠습니다. 요런 아이 제니 한 포트 구천 원.
그리고 좀 기둥이를 조금 제가 분양을 해 드릴 건데요. 걔네들은 제가 가격을 노코멘트 하고요. 숟가락 총각 골든 이베, 이젤인가 이 아이. 골든 이, 이젤, 골든 이젤인가? 오백팔 번 숟가락 총각 오백팔 번. 이 숟가락 총각 오백팔 번 골든 이젤인가 모르겠어요. 이 아이 이만 원 되겠습니다. 숟가락 총각 골든 이젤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남바는 오백팔 번 오공팔 숟가락 총각 이런 아이 이만 원 되겠습니다. <laughs> 잎사귀가 많더니만 아이고 얘들이 잎이 숟가락 총각님의 잎이 요렇게 막 돼요. 그리고 오공팔 남바가 골든 이젤인가 핑크 이젤인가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예쁜 아이예요. 꽃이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. 이만 원에 오늘 제가 한 포트 숟가락 총각 이런 거 좋아하시면 이만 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숟가락 총각 오백팔 번이 골든 핑크 이젤이네요. 골든 핑크 이젤. 요렇게 많은 거를 제가 보고 있는데요. 다 없어요. 얘가 골든 이젤 오공팔 골든 이젤입니다. 여기에서 오늘 조금 기둥이들을 여러분한테 분양을 해드릴 건데요. 어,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달라고 하세요. 이에스에스 게이샤 요런 아이 이에스에스 게이샤 요렇게 약하지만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 아이입니다. 혹시 이 아이를 아시는 분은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름의 사치 요런 아이, 그리고 얘도 게이샤, 요렇게 게이샤들이 조금 가격대가 나갑니다. 게이샤 근데 꽃이 요렇게 돼 있어요. 요렇게 예쁜 아이예요. 게이샤는 가격이 조금 나가서 어, 요런 아이 제가 노코멘트 하고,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신부의 부케는 요렇게 섭수 좋고 요런 아이 신부의 부케 한 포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은 어, 가격이 조금 나가는 아이들이에요. 인스피레이션은 이 아이 만원, 만원. 그리고 백조의 호수도 만원, 만원. 그 다음에 갈리나 울라로바도 만원. 갈리나 울라로바도 요런 아이 만원 되겠습니다. 갈리나 울라로바 만원.
그다음에 어, 봄수채화, 요런 아이 봄수채화 한 포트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 아이 엑스칼리버, 엑스칼리버 만원, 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튼튼하고 예쁜 아이인데요. 삽수가 막 티 나오네요. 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조금 큰 아이 있고요. 또 조금 적은 아이 화분에 있어요. 요렇게. 요 아이도 만원. 이 아이도 만원. 먼저 하시는 사람이 큰 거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엑스칼리버입니다. 그리고 라푼젤도 만원. 라푼젤 요런 아이 만원 되겠습니다. 라푼젤. 어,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도 만원. 만원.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만원 되겠습니다. 또 라푼젤 요렇게 꽃대 조그만한데 라푼젤 꽃대 올라온 아이도 만원. 요렇게. 아, 그 다음에 엠마누엘도 만원. 요 적은 아이 요렇게 된 아이 만원 되겠습니다. 만원. 그래서 오늘 주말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이제 그 피는 아이, 이 게이샤 꽃은 제가 가격이 조금 그게 해서 제가 말씀은 안 드리고 혹시 필요하시면 저한테 에, 전화 주시면 제가 분양은 해드리겠습니다. 한 두 포트 정도만 선착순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원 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예쁜 꽃들처럼 여러분 가정에 항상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